모돌토리 안녕하신겨? 오늘은 집 곁에 있는 카페 만디에 왔습니다. 안으로 실실 들어가면서 기경 한번 해볼까요? 오메, 신발이 임자를 만났네요. 쑥가 꽂히네요. 오메, 집이 무슨 성같지? 영화에 노는 성같습니다. 웅장하네요. 어머, 열쇠고리도 있고요. 책장으로 된 문도 있네요. 한대에 의자도 억수로 많네요. 아이고, 의자 많네. 여기는 별관인 것 같네요. 한 빛깔이 와도 되겠네요. 별관 옆에 이 나무는 하늘 향해 쭉쭉 뻗었네요. 뺑 둘러 있네요. 저 위에 카페 만디 보입니까? 폭포도 있네요. 천지 빛깔이네요. 장작도 많네요. 오메, 이 신발이 임자를 만났네요. 노랑, 빨강 꽃길이 있네요. 분수도 있습니다. 아기장화도 있고요.
저 만디 보이지? 폭포하고 예, 카페 만디 글자 보이지? 아, 시원하네. 부산 오면 예, 시원한 카페 만디 한번 둘러보이소. 지도에 응가랑 예, 세이랑 예, 동생하고 예, 한 번 더 올랍니다. 진짜 좋니 예, 시원하니 예. 오늘은 예, 이만 마칠게 예. 어쩌든지 더위에 건강 조심하고 잘 계시이소.